테스트 이 회 십오 번 지문입니다. Predictions of technological unemployment. 기술 혁신에 의한 실업의 예측은 까지가 주어에 해당되는 부분이고 핵심 주어는 predictions 복수 형태이기 때문에 복수동사 형태로 현재 완료 시제가 쓰였습니다. Have recurred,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발생해 왔습니다. Since 전치사구가 뒤에 나오는데 since the onset of the Industrial Revolution, 산업혁명의 시작 이래로 계속해서 반복되어서 발생해 왔습니다. But 그러나 the recurring reality, 반복되어지는 현실은 was 무엇이냐면 one of economic growth, 경제 성장이었습니다. Through creative destruction, 창조적인 파괴를 통한 경제 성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술이 혁신이 되면 일자리를 잃어서 경제가 안 좋아질 것이라고 예상을 하지만 실제로는 경제 성장이 일어났고 이 과정은 창조적인 파괴의 과정을 통해서 발생을 했다고 합니다. 창조적인데 파괴적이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다음 내용을 통해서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Yes, 그렇습니다. Machines destroyed lots of jobs. 기계는 많은 일자리를 파괴를 했습니다. Often with devastating effects. 전치사구가 뒤에 이어서 나오고 있고 devastating이라는 현재 분사가 뒤에 나오는 명사인 effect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괴적인 영향과 함께. 그런데 어디에 미치는 영향인지를 밝히고 싶을 때 effect라는 명사는 뒤에 전치사 on과 함께 쓰입니다. on 그리고 displaced workers, 이번에도 과거 분사 형태가 형용사적인 역할을 하면서 뒤에 나오는 명사 workers를 꾸며줍니다. 그래서 특히 실직 노동자들에 있어서는 아주 파괴적인 영향을 자주 미치면서, 그런데 어떠한 노동자냐면 하고 뒤에서 다시 한번 관계대명사절이 와서 꾸며주고 있는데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절이죠. 이렇게 전치사가 같이 나온 경우에는 반드시 선행사가 사람일 때에는 whom만 가능합니다. who도 안 되고 that도 안 되고 생략도 안 되고 무조건 전치사가 같이 나올 때에는 whom만 써야 됩니다. For whom new jobs were often too late. 새로운 직업이, 새로운 일자리가 너무 늦거나 혹은 out of reach, 구할 수 없는 그러한 사람들, 그러한 실직 노동자들에게는 아주 치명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서 however, 그러나 Job destruction freed up labor. 이러한 일자리 파괴는 풀어놓았는데 노동력과 그리고 capital, 자본을 풀어놓았습니다. 어떠한 노동력과 자본이냐면 that went into new and usually better jobs and higher incomes. 주로 새롭고 그리고 대개는 더 나은 직업과 그리고 이런 직업과 더 높은 그러한 소득으로 흘러 들어가는 그러한 노동력과 자본을 풀어놓았습니다. 기술의 발전이 아니었다면 더 새롭고 더 나은 그런 직업에 투입이 되었을 그런 노동력과 자본, 그리고 더 높은 소득으로 이어지는 그러한 직업에, 그러한 일에 들어갈 그런 노동력과 자본을 자유롭게 했다. 그러니까 그쪽에 돈이 가지 않고 남도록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That is because, 그것은 왜냐하면 technology both substitute for labor. 기술은 both A and B 구문인데 일단 앞부분에서는 substitute for labor, 노동력을 대체하기도 하지만 in particular, 특히 less skilled labor, 특히 기술이 덜 필요한 그런 노동력을 대체하기도 하지만 and 동시에 complement labor, 보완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혹은 병렬 구조인데 혹은 make it more productive, 더 생산적이게 만들기도 합니다. Thus, 따라서 generating, 현재 분사 형태로 동시동작을 나타내고 따라서 만들어내면서 new demand for labor, 노동력에 대한 새로운 수요를 만들어내면서. 그래서 여기에서는 대체하기도 하지만 보완하는 역할, 그리고 더 정교하게 만드는, 더 생산적이게 만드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새로운 수요도 창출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핵심 부분입니다. Casual observers, 우리가 casual이라고 하면 편안한 복장을 나타내는 걸 먼저 떠올리게 되죠. 그래서 casual은 비슷한 의미로 가벼운 이라는 의미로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가벼운 건성으로 관찰하는 관찰자들은 have often tended to, tend to 하면 무엇 무엇 하는 경향이 있다이고 경향이 있었는데 overstate, 과장해서 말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over, 과하게 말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과장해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The extent of machine substitution. 기술의 인간 노동력을 대체하는 그 범위를 과장해서 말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고 뒤에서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 시작되죠. Which was readily observable. Readily 하면 쉽게 라는 의미이고 그리고 그것은 쉽게 관찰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they, 여기에서 주어 자리에 쓰인 대명사 they는 앞에서 이야기했었던 가볍게 관찰하는 사람이겠죠. 그런데 반면에 가볍게 관찰하는 사람들은 repeatedly underestimated. estimate 평가하는 것인데 낮게 평가하는 것이니까 과소평가하는 것이죠. 과소평가를 했습니다. 반복적으로 과소평가를 했습니다. The demand for the work of human beings that would remain. That would remain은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절로 앞에 있는 선행사를 꾸며주고 있고 남아있을 인간의 노동에 대한 수요에 대해서는 과소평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지문에서는 앞에서 표시했었던 창조적인 파괴, 기술이 발전함으로써 인간의 노동력에 대해서는 창조적인 파괴의 과정이 일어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 창조적인 파괴의 과정을 통해서 물론 실직도 발생을 하지만 반대로 경제적인 성장을 이룩하고 그리고 노동력에 새로운 수요를 창출하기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계는 많은 직업을 잃게 만들기도 했지만 그러나 노동력과 자본을 푸는 역할을 하면서 대체하는 것뿐만 아니라 노동력을 노동력을 보완하면서 더 생산적이게 만들었고 그로 인해서 노동력에 대한 새로운 수요도 창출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서 우리가 이 현상을 가볍게 바라보면 노동력이 기술에 의해서 파괴되어지는 그 부분은 쉽게 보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부분을 과장해서 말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 반면 반면 기술이 새로운 노동력의 수요를 증가시키는 그런 현상은 가볍게 봐서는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런 것보다 사람들이 과소평가하는 경향이 있다라고 이 둘을 비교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